안녕하세요. 미디어 리터러시 생명교육입니다. 예, 오늘은 설 연휴에 정주행하시면 좋을 영화 시리즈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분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죠. 현재 아바타2 물의 길이 한국에서 1000만 관객을 돌파할 걸로 보입니다. 이 아바타 물의 길은요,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아버지란 어떤 존재이고 가족이란 무엇인가를 아주 깊게 탐구한 작품이에요. 엄청 좋은 영화거든요. 근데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이런 주제의식이 아바타 시리즈에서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부성과 모성 그리고 가족주의라는 이 주제의식은요, 영화 감독으로서 이분이 추구하는 평생의 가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아바타 시리즈를 좀 보니까 이 주제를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아바타 시리즈에서 집대성해서 보여줄 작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어떤 거장 감독이, 예, 이 정도의 거장 감독이 이런 영화를 선보일 정도면 영화 평론가들이나 방송사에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연출한 영화 전편에 흐르는 주제의식이 뭔지를 자세히 설명해주고, 이것이 이제 아바타 시리즈 안에 어떻게 다 수렴돼가지고 집대성돼서 완성되는지 자세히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좀 영화 평론가들 하는 말을 뒤져봐도 아무도 이런 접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평론, 아바타2 물의 길에 대한 영화 평론을 여러 편 좀 읽어봤어요. 그래서 읽어봤는데 이게 썩 좋은 평론들이 없더라고요. 몇몇 평론은 제임스 카메론 감독하고 아바타2에 대한 극혐, 아주 혐오적인 내용들이 있었어요. 생명을 남자와 여자로 나누는 아주 강고한 이분법이다. 강제적 이성애를 강요한다. 아버지 중심의 가부장적인 이런 시스템이다. 이런 문구를 나열하면서 이 스토리 자체도 아주 수준 이하의 서사다. 이런 내용의 평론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평론은 이런 식으로 구시대적인 가족주의를 보여주면 아바타3가 아무리 멋지게 나와도 내가 이거 평론가로서 누구한테 보라고 권하기 어렵다. 이런 내용을 쓴 평론도 있었어요. 내용 들어보시니까 어떤 분들이 이런 평론을 썼는지 대충 짐작이 되시죠? 혐오하지 말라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우리 사회에. 근데 이분들이 혐오해요. 다양성 존중하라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다양성 인정 안 합니다. 제가 아무리 찾아도 이 영화감독 제임스 카메론이 1980년대부터 30대 초반이죠, 그때. 예, 이분이 평생을 지금까지 추구하는 주제의식이 뭔지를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평론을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요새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뭔지를 좀 설명해드리고 구체적으로 그 주제의식이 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대작 영화들이 많잖아요. 그 여러 편의 영화들을 하나로 관통하는 주제가 있어요. 그걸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예, 이 영상 좀 보시고 이번 설 연휴에 제임스 카메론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한번 정주행 해보시는 게 어떤가, 뭐 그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제임스 카메론 필모그래피인데요. 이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요 영화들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구성하는 목록들이에요. 직접 연출하고 각본을 다 쓴 영화들이거든요. 여러 편 그 대작 영화를 하나로 관통하는 주제의식이 있고, 영화가 거듭될수록 그 주제의식이 완성된 형태로 드러납니다. 그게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성과 부성과 혼인과 가족애와 가족주의거든요. 예, 뭐 설명 좀 간략하게 드릴게요. 제일 먼저 언급해야 될 영화는 뭐 당연히 터미네이터죠. 이 영화는 모성에 대한 탐구예요. 예, 미래에 인류를 구원할 한 아기가 태어나는데 미래의 살인 기계가 그 아기가 태어날 수 없도록 엄마를 죽이러 오거든요. 근데 그 엄마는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사투를 벌인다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딱 들어보니까 뭐 익숙한 얘기 아닙니까? 이 영화의 모티브는 신약 성경의 예수와 그 어머니 마리아의 이야기죠. 거기서 따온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자기 왕권과 기득권의 위협을 느낀 헤로데하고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잘 훈련된 군사들을 풀어가지고 베들레헴 인근의 2살 이하 아기들을 싹 다 죽인 사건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터미네이터는요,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사건이 모티브인 거라고 이해하시면 딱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영화는 모성의 사명을 충실히 수행하는 사라 코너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이 납니다. 후속편이 있다는 어떤 암시겠죠. 예, 그 다음에 나온 영화가 이 에일리언 2예요. 이 영화는 좀 더 진행이 됐어요. 모성적 차원에서. 모성이 인간의 생존 본능을 뛰어넘는다는 감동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자아이를, 저 품에 안겨있는 여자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에일리언 굴속으로 중무장을 해서 저 리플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때 중무장하는 리플리 모습을 보면 월남전 용사 람보를 능가하는 모습이에요. 저 80년대 저 조잡한 <laughs> 영화 포스터 보세요. 뭐라고 썼나? 여자 람보. 시거니 위버가 구사하는 새 무기 10여 종. 그래서 고성능 화염방사기, MG42 변형, 스마트건, 속사식 펄스건 등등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에일리언한테 저 꼬마 여자애가 잡혀가지고 에일리언 숙주 역할을 하고 죽을 위기에 있는데 그 여자아이를 구하려고 리플리가 죽음을 무릅쓰고 그 우주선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찾거든요, 그 여자애를. 그 여자애가 딱 리플리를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뭐였냐면, 구하러 올 줄 알았다. 알고 있었다. 당신이 나 구하러 올 줄. 이게 뭘까요? 모성애에 대한 믿음이고 신뢰인 거죠. 엄마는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뭐 새로운 시대의 여성상을 보여줬다. 뭐 이 당시에 80년대에 상당히 영화평이 좋았는데, 현대시대 페미니즘 여전사가 저런 리플리의 모습이라면 페미니즘이 좋은 거죠. 그런데 페미니즘은 뭐 정반대로 가죠. 그러니까 예, 문제라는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영화 순서대로 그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86년 영화고, 그 다음 영화는 89년도 어비스라는 해저 심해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예요. 그러니까 이 영화도 그냥 보면 그냥 해저 심해에 있던 일 뭐 이런 걸로 뭐 볼 수도 있는데, 깊게 보면 이 영화는 부부관계란 뭔가에 대한 영화예요. 그리고 인류의 구원까지 동시에 다루는 영화거든요. 그 영화 스토리를 뭐 옛날 영화니까 영화 스토리 제가 좀 말씀드리면, 아내는 마음이 떠났어요, 남편한테. 그래서 결혼 반지를 손가락에서 빼버렸고, 남편은 그걸 보고 너무 서운하고 속상하니까 성질이 나가지고 반지를 빼서 변기에 던졌다가 <laughs> 다시 꺼내서 낍니다. 근데 이 결혼 반지 때문에 저 남자가 죽을 뻔 했는데 그 위기에서 살아나거든요. 그러면서 이 남편이 아주 큰 희생을 해서 온 인류가 파멸당할 뻔한 위기를 피하게 됩니다. 뭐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예, 정주행 하셔야 되니까. 상당히 감동적인 영화예요. 제가 제임스 카메론 감독 영화는 개봉할 때마다 뭐 얘는 다 비디오 테이프로 봤죠. 저 어렸을 때 다 봤었는데, 이 영화가 제일 감동이에요. 지금 다시 봐도 감동이거든요. 근데 제임스 카메론 대작 영화 중에 이 영화만 <laughs> 흥행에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이 영화가 왜 흥행에 실패했는지 지금도 궁금하기만 할 따름입니다. 예, 그 다음 소개해드릴 영화는 터미네이터 2입니다. 이 영화도요, 전편에 흐르는 주제의식은 모성애예요. 근데 주목해서 봐야 할 점이 뭐냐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터미네이터 2부터 이 부성, 아버지란 무엇인가의 주제도 아주 심도 있게 다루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아놀드 슈왈제네거 있잖아요. 1편에서는 죽이러 왔는데 2편에서는 이 터미네이터가 존 코너를 보호하는 사명을 받고 파견이 됩니다. 이 T800, 모델명이 T800인데 학습 능력이 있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이제 존 코너, 사라 코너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인간과 인간의 마음에 대한 학습을 합니다. 그러면서 영화 뒤로 가면 갈수록 이 터미네이터가 아버지 역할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터미네이터가 자기 목숨을 바치는 아주 큰 희생을 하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이 기계가 부성을 학습한 거예요. 아버지 됨을 학습한 거예요. 예. 부성을 학습한다는 건 이게 이제 터미네이터 2의 상당히 중요한 영화적 설정입니다. 예. 근데 영화적 설정인데 이게 상당히 이것도 진리고 진실이에요. 왜 그러냐면 인간 남성의 부성은 절대 선천적이거나 본능적인 게 아니에요. 인간 남성이 가지는 부성은 철저하게 후천적인 학습의 결과입니다. 이게 모성하고 다른 거예요. 예. 이 아버지란 무엇인가라는 아주 훌륭한 책이 있거든요. 인간 남성이 왜 아버지 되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를 500페이지를 써놓은 책인데 간략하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포유류를 살펴보면 동물학의 범위 내에서 여성과 어머니는 같은 것이고 동일한 것이다. 암컷 동물들은 어떻게 어머니로 행동해야 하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예. 반면 수컷은 거의가 대개 단순한 수컷들일 뿐이지 결코 아버지가 되지는 않는다. 정말 그렇죠. 수백만 년 동안의 동물 진화 역사 속에서 부성이라는 특성을 발견해낼 수 있는 것은 겨우 몇십만 년을 살아온 인간들 뿐이다. 따라서 부성은 본능을 통해 형성된 것이 아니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부성이 <laughs> 본능을 통해 형성된 게 아니면 부성은 도대체 뭘 통해 형성됐을까요? 학습을 통해서 후천적으로 체화된 게 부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터미네이터 저 기계가 와가지고 인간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이제 부성을 학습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터미네이터 2라는 영화는 모성과 함께 부성의 본질이 뭔가를 아주 감동적으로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명작이에요, 명작. 정말 명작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 남자아이들, 청소년들 <laughs> 성교육하라 그러면 터미네이터 1, 2로 하고 싶어요. <laughs> 특히 남자애들 같은 경우. 예, 그 다음에 또 살펴봐야 될 영화가 이 트루 라이즈라는 영화거든요. 제목이 좀 이상하죠. 뭐 진실한 <laughs> 거짓말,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예. 주인공 슈왈츠제네거의 본래 직업은 스파이예요. 뭐 미션 임파서블 수준의 아주 위험하고 거친 일을 하는 첩보 요원입니다. 근데 집에 있는 아내하고 딸은 남편이자 아빠인 슈왈츠제네거가 스파이인지 몰라요. <laughs> 세일즈맨인 줄을 알거든요. 자, 이 영화의 설정은 뭐냐면 슈왈츠제네거 이 남자가 밖에서 하는 일을 가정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한 영화적 설정이 아니라 이게 바로 부성, 아버지됨의 본질 중에 하나예요. 남자, 특히 아버지들은 세상에 나가서 투쟁과 같이 험한 일을 해야 되거든요. 예, 누구랑 싸워야 되고, 예. 그러면 공격적 성향을 자기도 모르게 키우게 돼 있어요. 밖에 나가면. 원시시대는 사냥해왔고, 지금도 뭐 사냥만 안 하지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얼마나 고생합니까? 예. 근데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키워왔던 이제 공격성이나 어떤 폭력성을 순화시키지 않고 버리지 않고 집으로 그냥 가지고 들어오면 가정에 문제가 생겨요. 뭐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직업이 군인인 아버지가 있다. 뭐 지휘관이고 막 지휘하고 막 알차려주고 뭐 이렇게 뭐 자기 직업 안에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집에 들어와서 막 수건 똑바로 안 개놨냐 뭐 이래 버리면 가정에서 살기가 되게 힘든 거죠. 자녀들이나 부인들이. 그쵸? 예. 예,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 영화 속의 이 슈월츠제네거 저 아버지는 아버지이자 남편이죠. 외부에서 자기가 하는 일하고 자기 가족을 철저하게 분리합니다. 이게 바로 아주 좋은 아버지 역할과 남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화 제목이 True Lies인 거죠. <laughs> 진실한 거짓말이네요. 진실한 거짓말. 정말 진심으로 가족을 사랑해서 하는 거짓말인 거죠. 제목을 정말 잘 붙였고요. 예, 이 영화를 잘 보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모성에 이어서 부성에 대한 깊은 고민을 했구나. 그리고 부성의 본질을 잘 꿰뚫어서 이제 이 영화를 만들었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터미네이터 1, 2에는 모성에 더 중점이 있거든요. 터미네이터 2의 부성을 조금 보여주고 트룰 라이즈에서 아주 본질적인 부성의 본질적인 모습을 저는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 트룰 라이즈도 속편을 만들려고 했다는데 그때 이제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하면서 좀 바빠졌나 봐요.
그래서 못 만들었더라고 하는데 요새는 안 바쁘니까 좀 <laughs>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좀 할아버지 모습으로 나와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뭐 아버지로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래도 괜찮은 영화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나온 영화가 이제 아바타 시리즈죠. 이 아바타 시리즈에서는요, 이 모성과 부성의 주제를 이어받아가지고 모성 부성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족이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깊은 통찰이 아주 집대성돼서 나타나고 있어요. 1편, 2편 나왔는데 3, 4, 5편이 지금 뭐 각본도 다 나와 있고 3편 같은 경우는 뭐 촬영은 거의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제 가족이 소중하다라는 메시지, 그 아버지의 역할이 뭔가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영화를 누가 싫어할까요? 페미니스트들하고 페미니즘에 경도되어 있는 평론가들은요, 이 영화가 싫은 거예요. 자기들이 반대하는 어떤 주제에 사람들이 1000만 명씩 몰려가서 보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주 언론에 나온 어떤 평론들 보면 평론이라기보다는 혐오적인 글들을 써놨어요. 좋은 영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좋은 영화 수준이 아니라 아주 소중한 영화가 나왔는데 이 평론가들이 이 영화하고 제임스 카메론이 가진 평생의 주제의식이 어떻게 이렇게 더 발달해가지고 아바타에 와서 집대성됐는가에 대해서 글을 자세히 써주지 않기 때문에 일반 대중들은 이 영화가 가지는 어떤 깊은 의미, 감독이 세상에 주고 싶어하는 어떤 메시지를 알기가 좀 어려운 거죠. 대중들이 스스로 깨우쳐 알면 참 좋겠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예. 우리가 지금 페미니즘하고 PC주의 문화 독재 시대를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가 인간으로서 꼭 기억하고 전수해줘야 되는 가치와 주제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남녀의 사랑과 거기서 시작되는 모성과 부성이에요. 모성은 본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는 자기 안에 내재된 모성이 잘 발휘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남자는요, 학습을 통해서 부성을 배우고 책임의 결단을 내려서 아버지가 돼야만 됩니다.
그렇게 모성과 부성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가정에서 자녀들이 태어나야만 그 자녀들이 심리적인 안정과 영적인 안정을 가지게 돼 있어요. 무의식이 편안한 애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예, 지금까지 인류가 이렇게 존속해 올 수 있었던 토대가 남녀가 사랑으로 이룬 가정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페미니즘이나 PC주의 시대에는요, 남녀의 사랑이나 혼인이나 가정 이런 가치들이 다 훼손되고 있죠. 이런 시대에 모성의 소중함, 부성이 무엇인가, 그리고 혼인과 가정의 소중함을 재발견해서 보여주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나온 거예요. 예. 놀라운 거죠. 그리고 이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무려 40년에 걸쳐서 완성된 겁니다. 터미네이터 영화가 1984년에 개봉됐으니까요. 놀랍죠. 예, 이게 상당히 우리 시대에 필요한 소중한 가치인데 이런 가치를 좀 선포하고 외치고 가르쳐야 되는 데가 있는데 정작 거기서는 이런 거 별로 안 하니까 영화가 대신 하는 거죠. 어떤 책에 보면 너희가 외치지 않으면 여기는 돌덩어리가 외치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영화가 그 소중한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수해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한테 제임스 카메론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한마디로 요약해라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페미니즘. 예. 가족주의. 페미니즘이 아니에요. 발음을 잘 해야 됩니다. 요새는 이 페미니즘, 가족주의 그러면 이게 상당히 구시대적이고 나쁜 거고 폐기돼야 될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인터넷에도 그런 글 엄청 많이 있고요. 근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시대의 지배 논리는 페미니즘하고 PC주의인데 이 페미니즘하고 PC주의는 가족을 해체해요. 그런데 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페미니즘과 PC주의에 대한 문화적인 대안을 영화를 통해서 제시하는 거거든요. 아주 작정을 하고 영화를 만든 것 같아요. 이분이. 제가 영화를 딱 보니까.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제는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페미니즘으로 갈지 페미니즘으로 갈지 이거 결정을 해야 됩니다. 뭐 사회가 결정해야 된다면 국가나 뭐 이런 데가 결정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결정은 각 개인들이 또 해야 돼요. 가정에서 아빠, 엄마들, 뭐 또 교육자들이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냥 빠른 속도로 40년에 가까운 <laughs> 영화들을 핵만 딱 정리를 해드렸거든요. 오늘 제가 짚어드린 이 관점에서 설 연휴 동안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정주행 해보시면서 한번 페밀리즘을 느껴보세요. 예. 그러면은 혼인과 가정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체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영화가 나온 순서대로 한번 쭉 보시면서 감독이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을까? 어떤 주제의식이 계속 이어질까? 마음으로 느끼시면 돼요. 뭐 논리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예, 즐겁고 행복한 새해와 설 연휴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